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2014년 서울은 현대문물과 전통문화가 공존하고 있는 곳이죠. 수많은 빌딩 숲에 쌓여 있지만 잠시만 고개를 돌리면 우리는 한국 고유의 멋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우리 고유 아름다움을 향한 나들이를 떠나보지 않으실래요? 산책하기 좋은 가을 날씨에 고궁의 흔적들을 엿볼 수 있는 서울의 북쪽 종로를 찾았는데요. 내국인 관광주간을 맞아 많은 사람들이 궁을 방문했습니다. 창경궁은 조선 성종이 선왕의 새 왕비를 모시기 위하여 지은 궁궐이라고 하는데요. 사도세자 사건, 인현황후와 장희빈 이야기 등 많은 역사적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곳에서 조선시대 고궁의 아름다움을 세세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을 방문하여 저마다의 방식으로 이곳을 즐기고 있죠.
좋고 풍경이 멋있어요. 화려하고 왕과 왕비를 그대로 보니까 멋있어요.
이날 창경궁에서는 궁궐 일상을 걷다라는 행사가 있었는데요. 실제 궁 안의 조선시대 왕의 생활을 실감나게 재현하여 사람들에게 선보인 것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만에 하나 소란시 내금위장이 추포할 터인즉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 과인의 덕이 부족한 탓이로다. 통례원에 일러 우사단의 사람을 보내 기우제 지낼 준비를 하도록 하라.
그리하라 이르겠나이다.
창경궁에서 영조대왕님의 그 시절의 궁궐의 일상을 한번 저 서민들하고 같이 걸어보고 싶어서 시민들하고 그 행사를 이제 문화재청하고 문화재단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아, 궁궐에서는 이렇게 했구나. 이제 그런 거 느끼시고 쭉 같이 가시는데 뭐 좀 새롭잖아요. 이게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신선.
아, 네.
저희도 보람이 좀 있죠.
창경궁을 무심코 방문한 이들에게도 재밌고 유익한 경험이었는데요.
어떤 인재들이 모였는지 매우 궁금하구나. 자, 삼인정으로 가자. 배우가 늘 무대 왕을 하던 신하를 하던 무대에서만 했잖아요. 근데 실제 이제 궁에서 왕을 하니까 내가 진짜 왕이 된 착각을 느낄 정도로 이렇게 실감이 나는 아주 좋은 연극이며 경험이네요.
사람들에게 개방된 궁과 다양한 행사들, 궁을 더 친숙하게 여길 기회가 되었습니다. 창경궁 안에 조그마한 호수도 빼놓을 수 없는 구경거리였는데요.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어 운치가 느껴지는 곳입니다. 궁궐뿐만 아니라 푸르른 호수와 나무까지 볼 수 있는 이곳. 왕의 위엄을 나타내던 이곳이 사람들의 휴식 장소가 되었습니다. 한국적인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거리하면 인사동을 빼놓을 수 없죠. 거리 곳곳에서 한국 고유의 매력을 느낄 수 있어 외국인들을 자주 볼 수 있는 거리이기도 합니다. 인사동 거리의 중심, 쌈짓길에서 구경하는 많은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공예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직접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이곳 예손에서는 전통공예인 자개공예와 한지공예를 다루고 있는데요. 천연재료인 자개와 한지를 활용해 장식품이나 실생활에 유용한 제품들을 만드는 곳이죠. 전시되어 있는 물품들도 예쁘지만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것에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한 중학교에서 자개공예 체험을 위해 이곳을 방문했는데요.
편안하게 그냥 하면 돼요. 여기 어느 친구는 아마도 자신의 얼굴을 닮은 뭔가를 연출한 것 같아요. 그죠?
학생들이 선생님을 따라 자신만의 자개 거울을 만듭니다.
학교에서 토요일 날 오는 그 체험 활동이 있는데 거기 신청해서 왔어요.
누구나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공예에 많은 친구들이 흥미를 느끼는 것 같은데요.
제가 느끼는 인사동은 전통과 현대가 되게 공존하는 곳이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고 여기가 시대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되게 하고 있어요.
그 외국인 친구들하고 접하면서 더더욱 우리 한국 공예를 널리 좀 널리 이렇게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까지도 점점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에서 많이 뿌듯합니다. <laughs>
쉽게 할 수 없던 자개공예를 체험할 수 있는 이곳. 인사동 공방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곳이었습니다. 아마 학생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되지 않았을까요? 인사동에서 얼마 걷다 보면 뜰안이라는 한 전통찻집을 찾을 수 있는데요. 내부에 들어서자마자 전통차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곳입니다. 한옥의 내부나 다기들도 예쁘지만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찻집 안의 뜰인데요. 이 소박한 뜰 안에서 사계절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죠. 주인 아주머니가 만들어주시는 차에서도 한국적인 멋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곳에 되어 있지도 않고 이게 90년 전에 가옥이어서 이런 서까래 같은 것들을 보고 이렇게 들어왔을 때 편안하고 이 조그만 뜰조차도 들어와서 차 마시는 사람들을 좀 편안하게 한다 그럴까? 그래서 내가 좋아하니까 나는 여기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 찻집에는 이곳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해주고 있는데요.
구경하러 오면은 주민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골치 아픈 일일 수도 있겠죠, 그죠?
영화 촬영지로도 쓰여 일본인들도 자주 찾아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주인 아주머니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차를 마실 수 있는 분위기가 이곳의 큰 매력이 아닐까요?
망 2개 넣었어요. 가지고.
뜰 안에서 나누는 담소에는 따뜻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손이.
가끔 들러요. 들러가지고 좀 책도 좀 보고 차 한잔 마시고 그래서 겸사겸사 왔어요.
근데 여기에는 오면은 오롯이 그냥 그 팥맛을 느낄 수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찻집에 방문해주신 분을 통해 익선동을 잠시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밖에 남아있는 데가 없어요, 지금. 50년대, 60년대 남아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대. 그래서 여기를 개발하면 안 되고, 여기를
이 찻집 근처의 익선동을 잠시 둘러볼까요? 이곳은 약 100년가량 된 한옥들이 모여있는 한옥 밀집단지인데요. 아직 그 형태를 보존하고 있어 골목골목마다 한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한옥을 개조하여 만든 게스트하우스인데요. 공사를 했지만 한옥의 내부가 그대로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개조한 거죠. 이게 집이 좀 큰 집들은 이게 가능해요. 본인들이 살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외국 관광객들한테 모텔이나 이런 호텔보다는 또 다르잖아. 전통 한옥에서 한번 잡아놓은 게. 대신 때문에 안 돌려주니까 안 숙박을 안 해주니까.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익선동인데요. 약 3주간 익선동 관련 행사가 있다고 하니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Convenient to have them. It's really in the heart of the city, so it's very easy to come by and just take the metro and come and here. That's great for visiting, I think, to have everything.
한국 고유의 문화라는 건 단지 우리가 지켜야 할 대상만은 아닙니다. 충분히 일상 속에서 이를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이죠.
좋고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지금 북촌이 이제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의 멋, 우리의 아름다움을 느껴볼 수 있는 기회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